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업무 코디네이터 아이파이드의 코디입니다. 오늘은 템플릿을 통해 workdocs를 빠르게 생성하고 위젯과 보드를 embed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orkdocs는 먼데이닷컴 플랫폼 내에서 문서 작성, 편집, 공유나 협업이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문서 기능입니다. 그럼 먼저 workdocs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드 검색창 우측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새로운 doc을 클릭해주세요. 이렇게 Doc 만들기 창이 활성화되면 Doc의 이름과 유형을 설정한 후 Doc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와 같이 새로운 Doc이 만들어집니다. Doc은 빈 페이지에 필요한 내용을 채워놓을 수도 있지만 템플릿을 활용하여 빠르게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템플릿은 Doc 좌측 상단 플러스 추가 버튼을 누르고 더 많은 옵션을 클릭하여 탐색창을 활성화했을 때 나타나는 목록 중 템플릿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회의노트, 할 일 목록, 프로젝트 계획 등 바로 활용 가능한 여러 가지 템플릿을 제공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위젯과 보드 embed입니다. Doc의 큰 장점은 보드 혹은 위젯을 embed하여 데이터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위젯을 embed 해보겠습니다. 먼저 보드나 위젯을 embed할 곳에 마우스를 클릭한 후 Doc 좌측 상단 플러스 추가 버튼을 누르고 더 많은 옵션을 클릭하여 탐색창을 활성화했을 때 나타나는 목록 중 필수 기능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나와 있는 위젯을 클릭한 후 위젯 선택창에서 더 많은 위젯을 눌러 필요한 위젯을 찾아 위젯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번에는 보드를 embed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드의 경우 with embed와 마찬가지로 탐색창을 활성화하여 필수 기능 하단에 나와 있는 보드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보드 선택하기 창이 나타나며 필요한 보드를 찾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Embed된 보드는 실제 보드와 연결된 상태이기 때문에 Doc 내에 embed된 보드 데이터를 변경할 경우 모든 변경사항은 실시간 반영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위젯과 보드는 탐색창을 통해 embed할 수도 있지만 슬래시 위젯 혹은 슬래시 보드를 입력하여 보다 빠르게 embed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업무 코디네이터 아이파이드의 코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